산을 보면 산 이 마루를 보고 얘기하는 무당이 있을 수 있고, 산 꼭대기를 보고 얘기하, 정상을 보고 얘기하는 무당이 있을 수 있고, 산 하나를 봐도.
그쵸.
그렇기 때문에 다르다는 거지. 이게 산이라는 거 본질적인 거는 달라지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명신도령입니다.
이제 보통 이게 점을 볼 때 이제 사주를 이제 드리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제 사주가 이런데 저 이제 좀 제가 궁금한 게 이런 거고 해가지고 이제 좀 점을 보는데 이게 선생님들마다 이게 좀 결과값이 왜 다르게 나오는 걸까?
네. 음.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것 같아서.
나 또한도 그게 궁금했어요. 나 또한도.
음, 네,
사실 무당이 되기 전에 어디 가면 신받아라, 어디 가면 신받지 마라. 어, 말이 다 틀리잖아. 다 다르잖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나도 궁금했고 그게.
음,
그리고 나한테 와서 또 어떤 사람이 그래. 아, 저기서는 저렇게 얘기하던데 왜 선생님은 또 이렇게 얘기하세요?
음, 음,
이런단 말이지. 근데 맞다 아니다를 두고 보자 그러면 제 오늘 제 기준의 말이 다를 수 있어요.
네,
다를 수 있는데, 자, 무당들이 점사가 다 다른 이유는 이거 천신만신이기 때문에 또 있어요. 다 각자의 신명들. 이 무당은 다 각자 각자마다 다 신명들이 다 달라요.
음,
그 신명들이 다른 이유도 있고, 그리고 어, 이 향꽂이를 놓고 점을 봐요.
네, 음.
그러면 감독님도 무당이고 저도 무당이면 감독님이 보는 쪽은 어느 쪽이에요?
저는 이제 음, 네, 그쪽으로 보죠.
이쪽이 보이죠? 나는 이쪽이 보이잖아.
음,
감독님은 이쪽 보고 얘기하는 거야.
음,
근데 나는 여기 보고 얘기하는 거거든.
음,
그러니까 아, 왜 달라? 이럴 수 있지. 점 보는 사람 입장에서.
음,
그렇기 때문에 표현 방법 또한도 다르고요.
음, 그럴 수 있겠네요.
여러 가지 것들이 달라질 수 있는 거야.
어,
이 산을 보면 산 이 마루를 보고 얘기하는 무당이 있을 수 있고, 산 꼭대기를 보고 얘기하는, 정상을 보고 얘기하는 무당이 있을 수 있고, 산 하나를 봐도.
그쵸.
그렇기 때문에 다르다는 거지. 이게 산이라는 거 본질적인 거는 달라지지 않아요.
음, 네, 아주 적절한 아주 비유였던 것 같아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본질적인 거, 산이라는 거를 얘기하는 거야. 다들 무당들이. 근데 보는 시선이 다르고 표현이 다르고 이럴 뿐이에요. 제가 오늘 점사가 다르다. 왜 무당들마다 점사가 다른가요? 는 그 무당들이 보는 관점이 다르고, 그리고 사람이 지금 점을 보러 왔는데 이 사람은 지금 사실 자기는 아들이 너무 속을 새겨서 왔어.
네,
속을 새겨서 왔는데 집에 돈도 없어.
네,
근데 이 아들이 속새기는 게 너무 답답한 반면에 이 무당은 집에 돈이 없는 게 보일 수도 있잖아.
음,
그거 돈이 없는 거를 보고 그거를 중점적으로 얘기해 주시는 선생님, 아들이 말 안 듣는 거 중점적으로 얘기해 주시는 선생님으로 봤을 때 두 분 다 틀리진 않았죠.
근데 어떤 분이 이분의 더 가려운 부분을 긁어줬나요? 아들이 말썽 피우는 부분을 얘기해 주시는 분이 이분이 더 답답한 부분인데 그 가려운 부분을 긁어줬잖아.
음,
그랬을 때 이분의 입장에서는 이 아들이 말썽 피우는 부분을 얘기해 주신 선생님이 더 잘 보는 거예요.
음,
어떤 점인지 이해가 되시죠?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마다 다 뭐 점을 못 봐주시고 잘 봐주시고 이런 건 없어요.
음,
다 진짜 신에서 말씀해 주시기 때문에 그 포인트가 다를 뿐이고, 그리고 어느 관점에서 보느냐, 어떻게 표현하느냐가 달라서 다른 거일 뿐이니까 왜 무당 선생님들마다 점사가 다 달라요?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이 선생님이 이 표현을 해주셨을 때는 아, 이런 부분도 내가 답답한 부분이었지 이렇게 생각하시고 선생님한테, 선생님 사실은 근데 이 부분도 제가 답답하긴 한데 아들이 말썽을 부리는 부분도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선생님하고 이야기를 더 쉽게 풀어갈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셔가지고 본인들이 점 보실 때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오늘 영상은 그러니까 점 보러 가셨을 때 선생님들이 왜 이 얘기하시고 저 얘기하시고 다르냐에 대해서 다뤄봤는데요.
그렇죠.
이 영상을 통해서 점 보러 가실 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